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스케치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드로잉에서 그림과 같이 스케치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Creo를 열고 이 상단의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신 다음 유형에서 드로잉을 선택하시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형식 있는 빈 템플릿에서 이 A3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클릭. 그리고 드로잉을 생성하기 위해 상단에 스케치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스케쳐 기본 설정에서 이렇게 수평, 이렇게 격자선, 격자선 각도 등 이 필요한 스냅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선을 스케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을 클릭하신 다음 이렇게 선을 스케치하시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을 클릭, 그리고 선 스케치를 완료하신 다음 상단의 모서리를 클릭하시고 이 Entity를 클릭, 그리고 offset 값은 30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선을 클릭하시고 offset 값은 80, 그리고 밑에 쪽 선을 선택하시고 offset 값은 마이너스 30, 한 번 더 밑에 선을 클릭하시고 offset 값은 마이너스 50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하시고 이렇게 이 offset을 완료하신 다음 상단의 코너를 클릭, 그리고 컨트롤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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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하셔서 이렇게 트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트림을 완료하신 다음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그리고 이번에는 이쪽 부분에 원을 스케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단의 이 모서리를 클릭하신 다음 선을 클릭하시고 offset 값은 20, 선을 클릭하시고 offset 값은 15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offset 값을 마이너스 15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선을 선택하시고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를 하시고 이번에는 원을 스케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을 클릭하신 다음 이 참조를 추가하기 위해 화살표 클릭, 그리고 선을 클릭, 클릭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그리고 원을 이렇게 스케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그런 다음 원을 선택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 이 지름값 편집이 있습니다. 지름값 편집을 클릭, 그리고 지름값을 15를 입력하시고 엔터를 클릭. 그런 다음 이쪽 중심선을 생성하기 위해 이 바깥쪽 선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을 하나 이렇게 스케치하시고 상단은 이 경계가 있습니다. 경계를 클릭하시고 이렇게 경계를 선택하신 다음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이렇게 선을 클릭, 클릭하시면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를 클릭하시고 먼저 원을 선택, 그리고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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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하시면 이렇게 선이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원을 삭제하시고 이번에는 중심선의 형태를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클릭, 클릭하셔서 이렇게 중심선을 선택하신 다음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그리고 선 유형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선의 형태를 이렇게 Center Point SL을 선택하시고 컬러를 붉은색으로 선택, 그리고 확인 클릭, 그리고 적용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닫기 클릭, 그리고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선이 1점 쇄선으로 중심 색깔은 중심 붉은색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이번에는 fillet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illet을 클릭하시고 컨트롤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클릭, 클릭, 그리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그런 다음 반지름 값은 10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클릭, 그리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이번에는 모따기를 하기 위해서 모따기를 클릭하시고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클릭, 클릭하십니다. 그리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그리고 D1 곱하기 D2를 선택하시고 먼저 가로는 15, 세로 방향은 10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클릭, 그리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모따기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위쪽에 평면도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을 클릭하시고 선을 생성하기 전에 참조를 추가하기 위해 화살표 클릭, 그리고 선 클릭, 그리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합니다. 그리고 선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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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하셔서 선을 생성합니다. 그런 다음 이 offset을 하기 위해 모서리를 클릭하시고 먼저 선을 선택, 그리고 offset 값은 80, 그리고 선을 선택, offset 값은 30, 그리고 선을 선택하시고 offset 값은 마이너스 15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선을 선택하시고 offset 값은 마이너스 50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선을 선택하시고 offset 값은 마이너스 50, 그리고 불필요한 선은 삭제를 하시고 이번에는 상단은 코너를 클릭하신 다음 trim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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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하셔서 이렇게 trim을 합니다.
그런 다음 이번에는 이 경계를 클릭하시고 이렇게 먼저 선을 선택하신 다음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클릭, 클릭하셔서 이렇게 연장을 합니다. 한 번 더 경계를 클릭하시고 선을 선택, 그리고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클릭, 클릭하셔서 이렇게 선을 잘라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offset을 하기 위해 상단의 모서리를 클릭하시고 선을 클릭, 그리고 offset 값은 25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심선이므로 이 끝이 조금씩 나와야 합니다. 그러므로 선을 이렇게 스케치하시고 같은 방법으로 코너를 이용해서 이렇게 조금씩 나오게 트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을 선택하시고 선 유형은 이 Center Point SL, 그 다음에 붉은색 확인, 그리고 적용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오른쪽에 우측면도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을 클릭하시고 참조를 추가하기 위해 화살표 클릭, 그리고 선을 선택, 그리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그리고 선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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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해서 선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모서리를 클릭하시고 선을 클릭하신 다음 offset 값은 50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을 한번 클릭하시고 offset 값은 마이너스 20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선을 클릭, offset 값은 마이너스 30, 그리고 선을 클릭하시고 offset 값은 마이너스 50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그리고 코너를 클릭하신 다음 이렇게 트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선은 경계를 이용해서 선택하시고 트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경계를 이용해서 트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offset을 클릭하시고 선을 25만큼 offset을 하신 다음 중심선이므로 선을 이렇게 연장하기 위해서 선을 스케치하시고 코너를 이용해서 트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선은 삭제를 하시고 선을 선택하신 다음 상단은 선 유형을 클릭하시고 선 모양은 Center Point SL, 그리고 컬러는 붉은색, 그리고 확인, 적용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치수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석 달기를 클릭하시고 치수를 클릭하신 다음 먼저 원과의 거리, 그리고 가로 치수, 원과의 거리, 그리고 세로 치수, 그리고 위쪽의 치수, 그 다음에 R값, 그 다음에 원의 직경 치수, 그리고 chamfer의 치수, chamfer의 치수, 높이 치수, 그리고 이쪽 세로 치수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치수는 이렇게 적당히 이동시켜서 보기 좋게 정렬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적당히 이동시켜서 보기 좋게 정렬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케치 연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